여러분, 제가 여자 연애 상담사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하소연이 뭔지 아세요? 바로 오십 대 중년 여성들이 하는 이 말이에요. 착한 남자는 많은데 설레는 남자가 없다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중년 남자분들은 여자 마음을 정말 하나도 모르세요. 아니, 젊었을 때도 몰랐는데 나이 들었다고 갑자기 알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뭔지 아세요? 오십 대 넘어서 이혼하거나 사별하신 분들 중에 진짜 괜찮은 남자들이 많거든요. 경제적으로도 안정되어 있고 인생 경험도 풍부하고 배려심도 있는데 정작 여자 앞에만 서면 완전 꽝이 되는 거예요. 그냥 착하기만 한 아저씨가 되어버리는 거죠. 여자들이 원하는 건 착한 아저씨가 아니라 은근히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남자거든요. 제가 상담하면서 들은 중년 여성들의 솔직한 고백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어떤 분은 동호회에서 만난 남자가 자기 얼굴이 아니라 입술을 자꾸 힐끗힐끗 쳐다보는데 그날 밤 잠을 못 잤대요. 그 남자한테 연락이 올까봐 핸드폰만 들여다봤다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남자가 귓가에 대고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듯 말하는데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고 고백하더라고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중년 여자들도 설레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젊은 여자들보다 더 목말라 있어요. 남편이랑 오래 살면서 그런 감정 자체를 잊고 살았는데 누군가 자기를 여자로 봐주고 은근하게 유혹하면 정말 쉽게 넘어간다는 거죠. 물론 노골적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그건 그냥 성희롱이고 역겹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합법적이지만 상당히 위험한 기술들이에요. 잘못 쓰면 여자들이 완전 질려서 도망가고 제대로 쓰면 그녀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방법들이거든요. 이 기술들은 제가 수백 명의 중년 여성들과 상담하면서 직접 들은 그녀들의 본심을 바탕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겉으로는 절대 말 안 하지만 속으로는 은근히 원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준비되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중년 여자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플러팅의 기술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단, 이 방법들을 쓰고 나서 생기는 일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 못 져요. 그녀가 당신한테 빠져서 매일 연락하게 되더라도 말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강력한데 대부분의 남자들이 전혀 모르는 기술이에요. 시선의 온도를 조절하는 법. 여러분, 여자들이 남자의 어디를 보고 그 남자가 자기한테 관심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지 아세요? 바로 눈이에요. 정확히는 눈빛이죠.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중년 남자분들이 여자를 볼 때 딱 두 가지 방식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는 아예 안 보는 거고 다른 하나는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 둘 다 완전히 틀렸어요. 안 보면 그 여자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 남자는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그럼 끝이에요. 기회조차 없는 거죠. 반대로 너무 뚫어지게 쳐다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 여자는 기분 나빠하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뭐 이런 아저씨가 다 있어?
변태 아니야? 그것도 끝이에요. 그럼 어떻게 봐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녀와 대화할 때 기본적으로는 눈을 봐야 해요. 그런데 계속 눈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녀가 말을 할 때 당신은 그녀의 눈을 보다가 자연스럽게 시선을 아래로 내려요. 어디로 내리냐고요? 바로 입술이에요. 그녀의 입술을 한 일 초 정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눈으로 올라와요. 이게 핵심이에요. 왜 입술이냐고요? 여자들은 남자가 자기 입술을 볼 때 무의식적으로 느껴요. 이 남자가 나한테 키스하고 싶어 하는구나. 그런데 이게 노골적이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 여자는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은근히 설레는 거예요. 특히 오십 대 이상 중년 여성들은 오랫동안 그런 시선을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남편한테도 안 받았을 거고요. 그러니까 누군가 자기를 그런 눈빛으로 보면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입술만 보면 안 돼요. 그녀가 웃을 때나 고개를 살짝 돌릴 때 그녀의 목선을 힐끗 보는 거예요. 특히 쇄골 부근이요. 이건 정말 야시시한 건데요. 여자들은 남자가 자기 목을 볼 때 굉장히 묘한 기분을 느껴요. 왜냐하면 목이라는 부위가 굉장히 섹시한 부위거든요. 남자들은 잘 모르는데 여자들끼리 얘기할 때 보면 목 예쁜 남자, 목선 섹시한 남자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해요. 그만큼 여자들도 자기 목에 자신감이 있으면 그 부위를 남자가 봐주기를 은근히 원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한 여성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남자가 자기랑 대화하면서 계속 눈을 보다가 가끔씩 입술이랑 목을 힐끗힐끗 보는데 그 순간마다 심장이 쿵쾅거렸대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집에 가서도 자꾸 그 남자 생각이 나서 미칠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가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오십 대 중반 남자였는데 말이에요. 이게 바로 시선의 힘이에요. 당신이 그녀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그녀가 당신을 완전히 다르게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절대로 가슴이나 엉덩이 같은 데를 보면 안 돼요. 그건 그냥 추잡한 아저씨예요. 입술, 목선, 손, 이 세 군데만 기억하세요. 특히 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녀가 커피잔을 들 때, 머리카락을 넘길 때, 손가락으로 뭔가를 만질 때 그 손을 보는 거예요. 여자들은 자기 손을 남자가 유심히 볼 때 굉장히 여성스러움을 느껴요. 자, 이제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건 첫 번째보다 더 강력해요. 목소리로 그녀의 귓속을 간지럽히는 법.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오십 대 남자분들 대부분이 여자랑 얘기할 때 목소리 톤을 완전히 잘못 쓰세요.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친구들이랑 술 먹을 때처럼 크게 웃고 호탕하게 얘기하시잖아요. 남자들끼리는 그게 좋아요. 시원시원하고 남자답고 좋죠. 그런데 여자 앞에서 그러면 안 돼요. 특히 호감 있는 여자 앞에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여자들이 남자한테 끌리는 목소리가 따로 있어요. 낮고 부드럽고 약간 속삭이듯이 말하는 목소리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자들은 남자의 목소리 톤으로 그 남자의 성적 매력을 무의식적으로 판단하거든요. 낮은 목소리는 남성 호르몬과 관련이 있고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그런 목소리에 끌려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단순히 목소리를 낮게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말하는 속도를 늦춰야 해요. 평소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천천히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빨리 말하면 급해 보이고 여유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런데 천천히 말하면 여유롭고 자신감 있어 보이는 거죠. 여자들은 그런 남자한테 끌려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요. 그녀와 대화할 때 가끔씩 목소리를 더 낮춰서 거의 속삭이듯이 말하는 순간을 만드세요. 특히 주변이 좀 시끄러울 때 그녀한테 뭔가 말하려고 몸을 가까이 숙이면서 귓가에 대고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는 거예요. 이때 내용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이 음식 맛있네요. 뭐 이런 평범한 얘기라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그 순간 그녀가 느끼는 감정이에요. 제가 상담한 여성분 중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등산 동호회에서 만난 남자가 산 정상에서 바람이 세게 불 때 자기 귀에 대고 낮은 목소리로 조심하라고 말했대요. 그냥 그 한마디였는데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다는 거예요. 그 남자 목소리가 자기 귓속으로 파고들어오는 느낌이 들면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로 그 남자가 자꾸 신경 쓰이기 시작했대요. 이게 목소리의 힘이에요. 특히 중년 여성들은 오랫동안 남자한테 그런 식으로 속삭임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남편이랑 살면서도 그런 로맨틱한 순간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자기한테 그렇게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면 마음이 흔들리는 거죠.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자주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일부러 하는 티가 나거든요. 대화하는 중간중간에 자연스럽게 한두 번 정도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야한 얘기를 속삭이면 안 돼요. 그건 정말 역겹게 느껴져요. 그냥 평범한 얘기를 속삭이듯이 하는 게 포인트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웃음소리예요. 남자들은 크게 껄껄 웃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자 앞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웃을 때도 소리를 좀 줄이고 입을 살짝만 벌리면서 눈으로 웃는 연습을 하세요. 그게 훨씬 섹시해 보여요. 자, 이제 세 번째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건 좀 고급 기술인데 제대로만 하면 정말 강력해요. 신체 접촉의 절묘한 타이밍. 여러분, 중년 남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여자한테 언제 어떻게 스킨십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두 가지 극단으로 가요. 하나는 아예 안 건드리는 거고 다른 하나는 너무 빨리 건드리는 거예요. 둘 다 완전히 틀렸어요. 일단 명확히 해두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지금 야한 스킨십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나중 일이고요. 지금은 그녀의 마음을 흔들기 위한 아주 미묘한 접촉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우연처럼 보이지만 계산된 접촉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와 커피숍에서 마주 앉아 있어요. 대화를 하다가 당신이 뭔가 재미있는 얘기를 해요. 그녀가 웃어요. 바로 그 순간 당신이 테이블 위에 있는 그녀의 손등을 아주 가볍게 톡 건드리는 거예요. 일 초도 안 되게요. 그냥 스치듯이요. 그리고 바로 손을 떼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왜 이게 효과적이냐면요. 접촉이 너무 짧아서 그녀가 불쾌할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닿았기 때문에 그녀의 뇌는 그 접촉을 인식해요. 그러면서 은근히 두근거림을 느끼는 거예요. 특히 중년 여성들은 오랫동안 그런 설레는 접촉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짧은 순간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요. 또 다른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그녀와 같이 걸어가고 있어요. 길을 건널 때나 계단을 내려갈 때 당신이 그녀의 팔꿈치나 등을 아주 살짝 받쳐주는 거예요. 이것도 일에서 이 초 정도만요. 이건 배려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그녀에게 신체 접촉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녀는 당신이 자기를 챙긴다고 느끼면서 동시에 당신의 손길을 기억하게 돼요. 제가 상담한 한 여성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남자가 식당에서 같이 식사할 때 그녀의 옷에 뭔가 묻었다고 하면서 휴지로 살짝 닦아줬대요. 어깨 부분이었는데 그 손길이 너무 부드럽고 조심스러워서 심장이 두근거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가 자기를 여자로 대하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접촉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접촉을 통해서 그녀가 당신을 어떻게 느끼게 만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배려하는 남자, 섬세한 남자, 자기를 여자로 대하는 남자, 이렇게 느끼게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접촉들이 있어요. 머리 만지기, 얼굴 만지기, 허리 감싸기, 이런 건 아직 너무 일러요. 이건 진짜 친밀한 사이가 된 다음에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손등, 팔, 어깨, 등 이 정도만 하세요. 그것도 아주 짧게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요. 그녀에게 뭔가를 건네줄 때 활용하세요. 커피를 건네주면서 손가락이 살짝 닿게 한다거나 그녀의 가방을 대신 들어주겠다고 하면서 그녀 손에서 가방을 받을 때 손이 스친다거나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접촉한 다음에 당신의 반응이에요. 접촉하고 나서 당신이 어색해하거나 의식하는 티를 내면 안 돼요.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녀는 생각해요. 어, 방금 그게 우연이었나? 아니면 일부러 그런 건가? 이렇게 헷갈리면서 자꾸 그 순간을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이에요. 이건 정말 고급 중의 고급 기술인데요.
이것만 제대로 해도 그녀가 당신한테 완전히 빠질 수 있어요. 그녀만의 특별함을 찾아내는 관찰력. 여러분, 중년 여성들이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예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젊어 보인다는 말도 아니에요. 바로 자기를 제대로 봐주고 알아봐준다는 느낌을 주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자한테 칭찬할 때 겉으로 보이는 것만 칭찬해요. 오늘 옷 예쁘네요. 헤어스타일 잘 어울려요. 화장 잘했네요. 이런 거요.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전혀 특별하지 않아요. 그 여자 입장에서는 그런 칭찬 수도 없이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아무 감흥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그녀의 내면적인 것, 아주 사소한 습관, 말투, 행동 패턴, 이런 걸 관찰하고 그걸 칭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가 대화할 때 상대방 얘기를 정말 집중해서 들어요. 그걸 봤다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는 당신이 사람 얘기 들어줄 때 정말 집중해서 듣는 게 너무 좋아요. 요즘 그렇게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 진짜 없거든요. 이게 뭐가 다르냐면요. 외모 칭찬은 그냥 보이는 대로 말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칭찬은 당신이 그녀를 진짜 관심 있게 봤다는 증거예요. 그녀의 내면까지 들여다봤다는 거죠. 여자들은 이런 칭찬에 진짜 약해요. 왜냐하면 자기를 이해해준다고 느끼거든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가 커피를 마실 때 꼭 두 손으로 컵을 감싸쥐는 습관이 있어요. 그걸 봤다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커피 마실 때 두 손으로 컵을 감싸는 모습 보면 참 따뜻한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뭔가 포근하고 편안한 느낌이랄까요. 이런 식으로 아주 사소한 걸 관찰하고 그걸 좋게 해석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녀는 깜짝 놀라요. 이 남자가 나를 이렇게 세세하게 봤다니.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에 대한 관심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상담한 한 여성분은 이런 경험을 얘기했어요. 어떤 남자가 자기한테 이런 말을 했대요. 당신은 웃을 때 눈이 먼저 웃고 나서 입이 웃더라고요. 그게 참 순수해 보이고 좋아요. 이 한마디에 그 여자분이 완전히 녹아버렸대요. 아무도 자기 웃음을 그렇게 자세히 본 사람이 없었거든요. 이게 관찰의 힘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면요. 그녀가 전에 했던 말을 기억했다가 나중에 다시 꺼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녀가 일주일 전에 딸 얘기를 했어요. 딸이 요즘 취업 준비 중이라고요. 그럼 다음에 만났을 때 딸 취업 준비는 잘 되어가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도 엄청난 효과가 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의 얘기를 듣고도 금방 잊어버리거든요. 그런데 당신이 기억하고 있다가 물어보면 그녀는 감동받아요. 이 남자가 내 얘기에 진짜 관심이 있구나, 나를 신경 쓰는구나 하고 느끼는 거죠. 또 하나 팁을 드리면요. 그녀의 변화를 알아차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녀가 평소에 안 하던 액세서리를 했어요. 귀걸이든 목걸이든 반지든요. 그걸 알아차리고 말해주는 거예요. 오늘 새로 한 거 같은데 참 잘 어울려요.
이렇게요. 여자들은 자기 변화를 알아봐주는 남자한테 정말 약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칭찬의 톤이에요. 과장되게 칭찬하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팩트를 말하듯이 하는 거예요. 너무 오버하면 아첨하는 것 같고 진심이 안 느껴지거든요. 담담하게 사실을 말하듯이 하는 게 가장 진심 있게 들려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녀의 목소리 톤 변화를 주의 깊게 들으세요. 여자들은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목소리가 조금 높아지고 부드러워져요. 그걸 알아차렸다면 당신도 거기에 맞춰서 목소리 톤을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호흡을 맞춰가면 자연스럽게 친밀감이 형성돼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알려드린 네 가지 플러팅 방법이에요. 시선의 온도 조절, 목소리로 간지럽히기, 신체 접촉의 타이밍, 그리고 특별함을 찾아내는 관찰력. 이 네 가지만 제대로 해도 중년 여성들의 마음을 충분히 흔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솔직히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건 제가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야 하는 부분인데요. 중년 여성들과 상담하면서 제일 많이 들은 고백이 바로 이거예요. 자기를 성적으로 매력적인 여자로 봐주는 남자가 너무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오십 대 넘어가면 여자들도 스스로 생각해요. 나는 이제 여자로서 매력이 없구나. 남자들이 나를 그냥 아줌마로만 보겠지. 그런데 이게 정말 슬픈 게 뭔지 아세요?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중년 여성들 중에 정말 섹시하고 매력적인 분들 엄청 많아요. 그런데 본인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아니, 정확히는 누가 그렇게 봐주지 않으니까 잊고 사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 자기를 여자로 봐준다는 느낌을 주면 정말 쉽게 마음이 흔들려요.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헬스장에서 운동하는데 어떤 남자가 자꾸 힐끔힐끔 쳐다본대요. 처음엔 뭐가 이상한가 싶어서 거울로 자기 모습을 확인했는데 별 이상 없더래요. 그런데 그 남자 시선이 자기 몸매를 훑는 느낌이 들었대요. 가슴이나 엉덩이 같은 노골적인 데가 아니라 허리 라인이나 다리 라인 같은 걸 보는 것 같았대요. 그 여자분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처음엔 기분 나쁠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기분이 좋더래요. 누가 자기 몸을 그렇게 봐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고요. 그날 이후로 헬스장 갈 때마다 운동복을 더 신경 써서 입게 되고 그 남자가 있나 없나 찾게 되더래요. 그리고 솔직히 그 남자랑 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들었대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중년 여자들도 자기가 여자로서 매력적이라는 걸 확인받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걸 전혀 표현 안 해요. 아니, 못하는 거죠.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녀의 몸을 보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문제는 어떻게 보느냐예요. 노골적으로 가슴이나 엉덩이만 쳐다보면 그건 성희롱이에요. 그런데 그녀의 전체적인 실루엣, 걸음걸이, 몸의 라인, 이런 걸 감상하듯이 보는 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가 당신 앞에서 일어나서 어디론가 가요. 화장실이든 뭐든요. 그때 그녀의 뒷모습을 보는 거예요. 걸어가는 모습을요. 그리고 그녀가 돌아와서 다시 앉을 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 걸을 때 자세가 참 좋으시네요. 뭔가 우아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뭐가 다르냐면요. 당신이 그녀의 몸을 봤다는 건 분명한데 그걸 야하게 표현한 게 아니라 우아함이나 자세 같은 품위 있는 단어로 포장한 거예요. 그런데 그녀는 알아요. 아, 이 남자가 내 뒷모습을 봤구나. 내 몸매를 봤구나. 그런데 그걸 품위 있게 표현해 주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 또 다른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그녀가 뭔가를 집으려고 몸을 숙여요. 그때 자연스럽게 그녀의 몸 라인이 드러나잖아요. 당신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가 다시 일어났을 때 이렇게 말해요. 평소에 운동하세요. 몸매 관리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이 그녀 몸을 봤다는 건 분명한데 운동이나 건강관리라는 긍정적인 맥락으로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그녀는 속으로 생각해요. 이 남자가 내 몸을 괜찮게 봤구나. 아직 나도 괜찮은가 보다. 그리고 은근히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제가 상담한 또 다른 여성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남자랑 저녁 식사를 했는데 그 남자가 자기한테 이런 말을 했대요. 당신 목소리가 참 부드럽고 섹시해요. 듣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 한마디에 그 여자분이 완전히 무너졌대요. 왜냐하면 섹시하다는 말을 남편한테도 몇십 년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처음 만난 남자가 자기를 섹시하다고 하니까 심장이 미친 듯이 뛰더래요. 그날 밤 집에 가서도 그 남자 생각만 났대요. 그리고 솔직히 그 남자랑 잠자리까지 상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중년 여성들은 자기를 성적으로 매력적인 존재로 봐주는 남자에게 굉장히 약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절대로 직접적으로 야한 말을 하면 안 돼요. 섹시하다, 매력적이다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몸매가 좋다는 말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슴이 크다거나 엉덩이가 어떻다거나 이런 말은 절대 하면 안 돼요. 그건 그냥 변태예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중년 여성들은 향수나 화장품 냄새에 굉장히 신경 써요. 그런데 남자들이 그걸 알아차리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만약 그녀한테서 좋은 향기가 나면 그걸 말해주세요. 오늘 향수 뭐 쓰셨어요? 냄새가 정말 좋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당신한테서 나는 향기 때문에 자꾸 가까이 가고 싶어지네요. 이 정도면 간당간당한 라인이에요. 야하지는 않은데 분명히 성적인 뉘앙스가 있는 거죠.
그녀는 이 말을 들으면서 당신이 자기한테 육체적으로 끌린다는 걸 느끼게 돼요. 제가 상담한 여성들 중에 이런 분도 있었어요. 어떤 남자가 자기 손을 보면서 손가락이 참 길고 예쁘다고 했대요. 그리고 이런 손으로 만지면 기분이 좋겠다고 살짝 웃으면서 말했대요. 그 순간 그 여자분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대요. 그 남자가 자기 손으로 자기 몸을 만지는 상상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대요. 이게 바로 간당간당한 플러팅이에요. 직접적으로 야한 말은 안 했지만 충분히 성적인 상상을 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중년 여성들은 이런 식으로 상상력을 자극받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 오랫동안 그런 설렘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또 하나 팁을 드리면요. 그녀가 입은 옷에 대해 칭찬할 때도 방법이 있어요. 그냥 예쁘다고만 하지 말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입으신 옷 색깔이 당신 피부톤이랑 정말 잘 어울려요. 더 밝아 보이시네요. 여기서 피부톤이라는 말이 포인트예요. 당신이 그녀의 피부를 봤다는 걸 은근히 알려주는 거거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도 말할 수 있어요. 그 옷 입으시니까 몸매가 더 좋아 보이네요. 이것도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당신이 그녀 몸매를 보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들은 그런 말을 들으면 은근히 기분 좋아해요. 제가 마지막으로 정말 조심스럽게 알려드릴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정말 고급 기술이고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해요. 그녀와 대화가 무르익었을 때, 분위기가 좋을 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처음 봤을 때부터 당신한테 끌렸어요. 뭔가 다른 여자들이랑 다른 느낌이 있어요. 이게 왜 효과적이냐면요. 당신이 그녀한테 처음부터 성적으로 끌렸다는 걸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직접적으로 야하게 말하지 않고 끌렸다는 감정적인 표현을 쓰는 거예요. 여자들은 자기한테 끌렸다는 말을 들으면 정말 약해져요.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그녀가 뭐라고 대답하든 당신은 이렇게 말해요. 미안해요. 너무 솔직했나요? 그냥 당신 앞에 있으면 솔직해지게 되네요. 이렇게 말하면 그녀는 당신의 솔직함에 또 한 번 끌리게 돼요. 제가 상담한 여성 중에 이런 경험을 한 분이 있었어요. 어떤 남자가 자기한테 이런 문자를 보냈대요. 오늘 만나고 집에 왔는데 당신 생각이 자꾸 나요. 당신 웃는 모습, 말하는 모습, 걷는 모습이 자꾸 떠올라요. 이 문자를 받은 그 여자분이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대요. 가슴이 두근거려서요. 그리고 솔직히 고백했는데 그 남자를 다시 만나서 키스하고 싶었대요. 아니, 솔직히 그 이상까지 생각했대요. 그 정도로 중년 여성들은 자기한테 그런 식으로 고백하는 남자한테 정말 약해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정말 조심스럽게 추가로 알려드린 방법들이에요. 이건 정말 간당간당한 라인이고 잘못 쓰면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만 쓰면 중년 여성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 수 있어요. 그녀가 당신을 단순히 좋은 남자가 아니라 설레는 남자, 끌리는 남자로 보게 만드는 거죠.